내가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 밤에. 우리 집 in front of 어디 어디 앞에 있는 당신의 LED 가로등 중 하나로. 대낮 같은 조명이 너무너무 밝고 그 조명이 우리 집을 가득 채우는데 불필요한 빛으로, 그것도 밤에. 이것이 바로 오염을 시킨다. 뭐를 오염시키나? 밤하늘. Wash out이라고 하는 것은 씻어서 없애버리는 건데 그냥 없애다라고 번역합시다. 이게 뭐를 없애버리니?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사실 밤하늘의 별을 보는 게 이유 중에 하나였어. 내가 여기로 이사온 도시로부터. 밤하늘의 별을 보려고 도시로 왔는, 이사를 왔는데 도시에서 정작 엄청나게 밝은 LED 조명 때문에 밤하늘의 별이 안 보이는 거야. 그거 얼마나 실망스럽니? 비동사와 일차적으로 만나는 건 incredible이 아니라 disappointed라고 하는 피피야. 그래야 비동사와 피피가 만나서 일단 수동태를 만들고 얘네들은 중간에 파고 들어가서 뒤에 나오는 disappointed를 꾸미는 이차적 결합이기 때문에 피피를 꾸민다고 한다면 부사를 써야지. 비동사 바로 뒤에 나왔다고 형용사로 착각하면 안 되지. 그래서 incredibly 하게 되면 그냥 엄청나게 이렇게 번역하면 되고 실망을 했다는 얘기지. 타운은 시고요. Council 하게 되면 의회라고 번역하면 됩니다. 시의회. 이 시의회가 설치를 했거든. 뭐를 설치했나? 이것을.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고 하는 건 이제 LED 조명을 얘기하는 건데 시의회가 LED 조명을 설치할 때는 엄청난 비용으로 그리고 대중들과는 consultation을 해보지도 않고 아까 나왔던 그 단어죠. 협의, 의논하는 거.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설치했고 그것이 이제 필자는 실망스러운 거지. 그 누구도 나한테는 물어보지 않았다고. 내가 원하는지. Stadium 하게 되면 경기장, 예를 들어 축구장, 야구장 그런 규모의 조명을 우리 집 앞에 원하는지. 그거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나? 당연히 원하지 않지. 자, 접속사야. 문제는 동사가 ask 때문에 그래. 쌤이 몇 번 설명했는데 물어보다 ask, 궁금해하다 wonder. 두 개의 동사를 주고 접속사를 뭐를 쓸래? 라고 질문을 만일 하면 반드시 if를 쓰거나 혹은 if 대신에 whether를 써야지.
그래야 해석이 자연스럽다고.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묻다. 내지는 인지 아닌지 궁금하다. ask나 wonder라는 동사 다음에 접속사의 자리에 반드시 that을 써서는 큰일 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동사 ask 다음에 if로 들어가서 인지 아닌지 물어보았다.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whether도 가능하겠지. 자, 이것이 또 다른 사례. 도시의 정치인들이 문제를 푸는, 근데 얘네들이 어떤 문제를 풀었냐면 존재하지도 않은 문제를 풀었다. 이게 무슨 말이니? 불필요한 일을 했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어쨌거나 그 앞에는 of 전치사고요. 전치사 다음에 여러분들 주어 플러스 동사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 알죠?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들어가고 싶어도 동명사로 들어가야지. 그래서 존재하지도 않는 문제를 풀었다. 즉 쓸데없는 짓을 했는데 이 쓸데없는 짓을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누구에게? 납세자들에게. 세금을 내는 사람. Thanks to 하게 되면 뭐뭐 덕택에 라고 번역하면 되고요. 뭐 덕택에? 이 새로운 인공 조명 덕택에. 아, 인공 조명이 아니라 인공 태양이구나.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인공 태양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뭐를 얘기하는 거야? LED 가로등을 얘기한다고 봐야 되겠죠. 이해됐죠? 무슨 말인가? 여기서는 LED 가로등 S 붙여서 복수로 표현했는데 여기서는 인공태양이라고 하는 단수를 썼네요. 어쩔까? 그냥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보고 원래 나와 있는 복수를 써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LED 가로등 됐죠? 내 집이 가득 찼는데 뭐로 가득 찼냐면 밝은 조명으로. 그래서 내가 당신한테 지금 이메일을 보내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내가 곰곰이 생각하고 있지. 새로운 커튼을 살까? 어, 에스원 브이원, 에스투 브이투, and. 자, be동사 다음에 ing 붙었죠? 이 ing와 한 번 더 병렬. 이해됐나요? 전체적으로는 두 개의 문장을 and로 연결하고 요 and는 두 번째 문장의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첫 번째 ing와 두 번째 ing를 연결하는 병렬. 그러면 첫 번째 ing와 두 번째 ing 사이에 컴마 두 개 찍고서 파고 들어간 이 부분은 뭐라고 봐야 됩니까? 삽입구조로 봐야 되죠. 중요한 거 아닙니다.
자, 가득 차다요. full로 가득 찰 수도 있고 filled로 가득 찰 수도 있는데 보통 가득 차다 할 때 full을 쓰게 되면 of가 붙고 filled를 쓰게 되면 with가 붙는 거 여러분들 알죠? 뭐 이거는 문법 아니고 숙어기 때문에. 지금은 뭐가 붙었나? with가 붙었으니까 이때는 filled로 들어가야지 full로 들어가면 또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커튼을 살까? contemplate, 곰곰이 생각하다 혹은 숙고하다. 그러는 중이지. 왜? keep out of 하려고. 여기에 A가 들어가고 여기에 B가 들어가고. 있는 그대로 번역하게 되면 A를 B 바깥에 유지한다. 의역을 하면 A가 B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다. 그럴 것 같죠? 그럴듯하죠? 자, 그래서 뭐가 어디에 들어가지 못하게, 이 빛이 내 얼굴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커튼을 살까 곰곰이 숙고 중이다. pierce라고 하는 것은 관통하다 내지는 뚫고 가다. 별로 크게 중요한 단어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뚫고 가는 조명이 내 얼굴로 들어오지 못하게. 아, 이 글은 철저하게 항의하는 글입니다. Protest. 뭐에 대해서 항의하는 글입니까? LED 조명 설치한 거. 설치를 어떻게 했나? 거주민들과 협의해보고 협의하지도 않고 협의하지도 않고. 컨설팅. 됐죠? 자, 그 다음 페이지로.